안녕하세요, 네이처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쉽게 알려드릴게요. 주알남입니다. 자, 더 큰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네이처셀 오늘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이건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네이처셀 금일은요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밀리면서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살짝 밀리고 있지만 네이처셀의 흐름은요 드디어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은 골든크로스까지 나오면서요 주가의 상승 신호를 확실하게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한 오일선은 위로 꺾이면서 확실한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일선 또한 약간 위쪽으로 꺾이면서 현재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의 추세는요 굉장히 긍정적인 현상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가 위쪽으로 움직임이 시작될 겁니다. 한번 치고 올라가다가요 이쪽 구간에 매물대에 막히면서 다시 단기 박스권으로 왔는데요. 이 구간은요 저항이 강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 머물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알 일정인 다음 주에 삼만 원대 복귀, 이런 패턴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보시면요 거래량이 완전히 죽었죠. 진짜 이제 매도 물량은요 이미 다 팔고 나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우리 곧 아이알 일정이 있죠. 이제 매수세가 들어와 줄 텐데요. 지금이요 워낙 거래량이 죽어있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의 매수세만 들어와도 거래량은 증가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주가도 당연히요 양봉 캔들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러분 계좌에요 파란불이 아니라요 빨간불 들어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최근에 기사 보시면요 라정찬 회장이요 경영 일선으로 복귀한다 라는 기사가 나왔죠. 이 년 칠 개월여 만에요 다시 경영 일선으로 복귀하게 된 것인데요. 이는요 조인트 스템의 식약처 허가가 불발된 것과 연관된 것으로 볼 수 있죠. 사실상요 라정찬 회장이 식약처를 상대로 한 소송에 전면에 나서겠다라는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정찬 회장이요 서울대학교에 십억 원을 추가로 기부했죠. 이번 기부로요 라 회장의 서울대 누적 기부액은요 약 십삼억 오천만 원에 달하게 됐는데요. 이러한 행보는요 네이처셀의 기업 이미지 향상과 함께 바이오 기술 연구에 대한 회사의 장기적 비전을 보여주는 긍정적 신호로 해석될 수 있죠. 라정찬 회장의 연구개발에 대한 강한 의지가 향후 네이처셀의 핵심 사업인 줄기세포 기술 발전에도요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한번 보시면요 정말 일반적인 바이오 회사들과는요 완전히 틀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바이오 회사들은요, 한번 악재가 터지면요 포기해버리고 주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내리꽂는 수준으로 떨어지곤 하는데요. 네이처셀은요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이유가요, 정말 누가 봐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죠. 그만큼 주가 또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은요 무조건 나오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구월 십육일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모두 아시다시피요, 미국 진출에 대한 기업 설명을 하는데 이날이 지금 우리에겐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서요 주가의 판도가 크게 한번 나올 거고요. 또한 에프디에이는 실효성과 효과에 대해 인정해주는 분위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서는 줄기세포 관절 치료제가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중점을 두고 가속 승인에 대한 이슈를 준 거고요. 이 시점을 계기로 주가가 진짜 큰 변동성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요, 바이오주의 특성이 어떤가요? 진짜 기대감만으로도요 급등락이 진짜 크게 나오거든요. 근데 네이처셀은요 이제 기대감이 아니라요 무려 에프디에이 상용화죠. 기존 고점을 넘으면서 완전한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은요 퇴행성 관절염 환자 수가요 매우 많은 나라인데요. 무려 오천만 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조인트 스템과 같은 치료제가요 막대한 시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는데요. 네이처셀 입장에서는요 더 큰 시장에서 더욱 큰 기회를 찾을 수 있겠죠. 네이처셀의 매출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럼 네이처셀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건요, 이제 아이알이요 십육 일이니까 이제 세력들도 변동성을 좀 크게 줘야 되거든요. 지금 우리 식약처에서 품목 반려 나온 칠 일부터 보면요, 이 횡보 기간 동안 개인의 매수가 많은 걸 알 수 있죠. 이 녹색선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수급 현황 보시면 확인이 되죠. 이제 본격적인 진짜 변동성을 주면서 세력이요 추가 물량 확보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요. 지금 앞서 막혔던 이 자리도요 사실 매물도 두껍지 않고요 충분히 치고 나갈 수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들어온 횡보에 지친 개인들 본전 자리 주면서 물량 받아먹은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앞으로는 더욱 큰 개미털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염두에 두시면서 변동성에 잘 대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거래량이 완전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세력이 운전하기도 사실 가장 편한 자리죠. 여기서 아셔야 되는 건요, 의외로요 진짜 공포는요 급등하는 시점에 찾아옵니다. 이유는 당연하죠. 세력들은요 개미와 함께 올라가길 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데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확보하길 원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점에서 다시 넘기길 원하죠. 언제 흘러내릴지 몰라서요 이런 데서 팔지 말고요.
더 올라갔을 때 세력 타점 못 잡아서 다시 주가 내려왔을 때 후회하지 마시고 제가 명확한 타점 잡아드릴게요. 여기서 본전치기한 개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뻔하잖아요. 내가 이런 데서 왜 매도를 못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본전 주니까 기다림에 지쳐서 나간 거잖아요. 여러분, 바이오주는요, 개인이 진짜 타점 잡긴 힘들어요. 진짜 빨리 올리고요, 진짜 빨리 내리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명확한 타점 잡아드릴게요. 문자 주세요. 번호 띄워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가지시지 말고요. 이 번호로요, 셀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타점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신저보다 문자 원하시는 주주님들은요, 문자로도요 자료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신호 드리니까요. 문자 원하시는 주주님들은요, 문자 셀 이렇게 세 글자로 보내주세요. 이십사 시간 아무 시간대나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키움증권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아닙니까? 제가 명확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일 퍼센트라는 건 매수매도 타점은 정말 잘 잡는다는 뜻이죠. 상위 일 퍼센트의 실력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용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네이처셀 소통방과 타점 정보 드리고 타점 신호 드리는 거 구독자 여러분 당연히 모두 무료입니다. 주주님들이 생각하는 고민하실 이유는 사실 전혀 없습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 제가 구독자님들께 만들어드릴 차이는요, 단순한 감이 아니라요, 실시간 수급 흐름과 거래량 그리고 호가 흐름을 모두 다 종합해서 봐야지만 구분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요, 같은 가격에서 매수가 들어오더라도 외인 프로그램 매수와 기관 창고 매수가 동반이 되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 구간은 바로 파동의 시작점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어떤 이슈에 개인 매수만 늘어나는 구간은 어떻죠? 그렇죠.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기 때문에 개인들 물량만 물릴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 미묘한 차이를요, 실시간으로 걸러내는 게 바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가치가 될 수 있겠죠. 문자 주세요. 셀이라고 딱 한 글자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 소통방 원치 않는 주주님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자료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신호 드리니까요. 모두 무료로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제 선물이기 때문에요. 전혀 고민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 이 번호로요, 셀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우리가요, 지금의 구간을 명확하게 읽고 대응을 한다면요, 상승 후에 조정 신호 나올 때 오히려 차익 실현하고요, 눌림목에서 오히려 매수하면서 가속 구간까지 한 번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네이처셀은요, 이런 상승과 조정을 거치면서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간중간마다 당연하게 나오는 조정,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건가? 이제 팔아야 되나? 이미 고점은 끝났나? 라는 생각에 매도를 고민하게 되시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주가가 더 떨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요. 주가는 여기까지 갈 건데 여기까지 가는 건 보지도 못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사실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확실한 기준을 잡아드리기 위해서요. 이에 따른 전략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그냥 들고 있자가 아니라요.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딱 이거죠. 지금과 같은 구간에선요. 세력들의 움직임을 명확하게 읽어내야지만 그 다음 파동의 전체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들어가고 어디에서 줄이느냐에 따라서요. 수익률은 두 배, 세 배 그 이상도 차이가 날 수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타점 관리가 되겠죠. 재료가 노출이 되고 급등이 나오는 순간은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요. 그 시점을 잘못 잡게 되면 수익은 순식간에 줄어들 수도 있고요. 오히려 손실로 바뀌실 수도 있죠. 그리고 종목의 모멘텀이 여전히 강하다면 누를 때 저점 확인 후 다시 매수해서 이 차 수익도 보셔야죠. 그래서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요. 실시간 수급 흐름 그리고 변동성 흐름을 종합해서요. 들어갈 타점과 나와야 될 타점을 구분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타점과 전략을 공유 드리는 거니까요. 꼭 우리 주주님들만큼은요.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요. 셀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주셔서 확실한 대응과 타점 전략 받아가셔서요. 진짜 모두 큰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위 번호로 셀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같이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공개하겠습니다. 주알남이 드리는 히든 선물, 히든 황제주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는 게 에이아이인 건 다들 아시죠? 그 대표적인 종목은 여러분들 모두 아시는 엔비디아예요. 근데 이 엔비디아 관련 종목 모두 아시다시피 어떻게 됐죠? 이미 다섯 배, 열 배 이미 올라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당연히 엔비디아 관련주 중에서도 아직 저평가된, 즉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종목을 찾아야겠죠. 지금 시장은 분명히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테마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 안에서 로봇, 반도체, 전력, 다양한 섹터가 에이아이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죠. 결국 그 흐름의 중심엔 엔비디아가 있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엔비디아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지난 일 년 동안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아주 큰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왜일까요? 시장의 관심이 아직 이 종목까지는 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종목에 닿을 차례라는 거겠죠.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대장주로 폭등하는 동안 그 그림자 속에 이 종목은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있었죠. 바로 지금 세력이 물량을 모으고 실망 매물은 정리되고, 즉 지금부터는 오를 일만 남았다는 겁니다. 이미 오른 종목이 아니라 이제 오를 종목을 잡으실 수 있는 기회죠. 에이아이 대장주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정말 몇백 프로까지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매집이 엄청 길었거든요. 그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면서도 아직 시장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은 하나의 종목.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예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종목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전에 제가 황제주로 보내드렸던 인벤티지랩이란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살펴보시면 윗꼬리 달면서 주가를 세 배 올리면서 상승형 매집을 진행하고 있죠. 상승형 매집 패턴 이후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면서 계속 매집을 이어가죠. 여기서도 윗꼬리 달면서 하락형 매집을 진행하죠. 그 이후 장기 이평선 밑에까지 주가를 떨어뜨리고 계속 매집을 하죠. 그 이후 어떻게 되죠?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시켜버리죠. 그 다음 제가 두 번째 황제주로 보내드렸던 또 다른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 보여드리면 상승형 매집 패턴 진행 이후 인벤티지랩과 동일하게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고 그 다음 하락 매집을 계속 이어가죠. 그 이후 다시 주가를 장기 이평선 아래로 내리더니 어떻게 되나요? 바로 다시 칠백 퍼센트 급등시켜버리죠. 제가 이번에 보내드릴 선물 황제주 패턴 살펴보면 주가를 한번 상승시킨 후 또다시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면서 하락형 매집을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 아래로 떨어뜨리고 장기 이평 돌리면서 계속 매집을 하면서 장기 이평선 위로 올리죠. 이게 바로 슈팅 바로 직전의 모습이죠. 제가 인벤티지랩은 이 부분에서 추천해드렸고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 부분에서 추천해드렸는데 황제주 패턴과 비슷하죠. 제가 보수적으로 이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종목 매집 기간도 상당히 길었고 이 이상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까지 슈팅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입니다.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육칠사 팔팔사일 번으로 황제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 지금 이런 종목 꼭 잡아가셔서 많은 수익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인벤티지 랩이랑 셀바스 에이아이 황제주로 진행할 때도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보내셔서 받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안 보내시고 후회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이번에는 후회하지 마시고 저점에서 잡아서 한번 크게 먹어보자고요. 다시 참여 방법 한 번만 말씀드리면, 자, 위에 번호 있죠? 공일공 팔육칠사 팔팔사일 번 여기로 황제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